안녕하세요. 로아나 씨스터즈와 친구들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북마크를 만들어 볼게요. 도안, 코팅지 두 장, 칼, 가위만 있으면 된답니다. 코팅 전에 여기 친구들 이름을 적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친구들이 그림을 그려도 좋고 좋아하는 캐릭터를 붙여주셔도 좋아요. 먼저 도안을 프린트한 다음 양면 모두 코팅해줍니다. 그리고 가위로 이렇게 오려줍니다. 자, 이렇게 모두 오리셨나요? 그럼 이렇게 칼을 사용하여 자릅니다. 동물 친구들도 영상처럼 해줍니다. 이렇게 칼로 오린 다음 팔 부분을 떼어주면 책 종이를 끼울 수 있답니다. 이렇게 표시하고 싶은 곳에 귀엽게 꽂아줄게요. 그럼 잘 활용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